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돈다발을 가져다 드리는 엄대표입니다. 자, 오늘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영상 시청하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스테이터스는요, 사실 요때 호재가 분명하게 있었죠. 그래서 제가 단타로 조금 발라먹고 나오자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단타 쏠쏠하게 수익 챙기신 분들 계실 겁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조금 내리막길을 걸어서 만약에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나 가격 전략이 없으셨던 분들은 조금 대응하기가 까다로운 그런 차트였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다행인 건 뭐다? 여기서 요렇게 바닥을 만들면서 짝꿍댕이 바닥을 만들면서 다시 한번 올려주려는 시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구간이 어떤 구간이냐? 여기에 물렸었던 매물들이 나오면서 탈출해 나가기 때문에 윗꼬리가 생길 수밖에 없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 조금 보유자분들의 입장이라면 많이 답답하실 수 있어요. 거의 한 달 가까이를 조금 고생하다가 이제서야 막 올려주려고 하는데 다시 윗꼬리를 달고 밀리니까, 아니 이게 도대체 힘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메가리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조금 가늠이 안 되실 수는 있는데 여러분 괜찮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게 스테이터스 조금 기니까 제가 그냥 SNT, 쓴트코인이라고 할게요. 쓴트 같은 경우에 세력들이 이미 한번 펌핑을 시켰어요. 근데 이 펌핑이 왜 중요하냐면, 그리고 세력의 힘이 왜 중요하냐면, 세력들은요 여러분들 한번 치고 나온 거를 재탕하고 3탕하고 4탕 하기까지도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게 세력들이 완전히 이탈했다라고 한다면 최소한 이 구간까지는 그냥 내리 꽂았어야 돼요. 하지만 완벽하게 다 빠지지 않고 이 장대 양봉을 그대로 다 뱉어내지 않고 지켜주는 가격 라인대가 있다. 그래서 요 구간에서 어느 정도의 지지가 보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특히 요 날의 장대 음봉은 조금 위험했어요. 근데 바로 다음날 다시 한번 양봉으로서 들어 올리면서 가격을 훼손시키지 않고 지탱을 해주는 모습이 보여지죠. 그 말인즉슨 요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세력들이 가격 방어를 해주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어쨌든 지금은요 추세를 다시 한번 바꿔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아래의 저점을 이었을 때 저점이 계속해서 높아지는 패턴에 위치했다. 그리고 오늘 12월 들어서 거래대금이 그래도 터졌어요. 그래서 거래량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특히 업비트상 거래량 측면으로 봤을 때는 상위권에 위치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사람들의 시선 하에서 다시 한번 관심 하에 들어오면서 소외되지 않을 그런 신호탄을 쏘았다. 다만 여기에 물린 물량들이 조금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윗꼬리를 달 수밖에 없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마땅하게 어느 정도 용인이 될 수 있는 그런 흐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지금은 너무나도 좋아요. 왜냐, 다시 한번 치러 갈 수 있는 그런 신호탄을 한번 쏴줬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지금 코인 분위기가 너무 좋다.
만약에 그냥 스테이터스만 요 정도 쳤다가 다시 왔다 갔다 했으면은 아, 쓴트는 조금 아쉬우니까 제가 다른 거 볼게요 하겠지만 지금 코인판이 너무 좋아요. 어떤 게 좋냐면 지금 비트코인 원화 차트 보시면은요, 벌써 6천만 원 찍고 살짝 밀리긴 했지만 6천 돌파에 너무나도 큰 의미가 있다. 그리고 10월 들어서 이렇게 펌핑 해줬어. 그리고 여기서 살짝 쉬었다가 다시 한번 펌핑하는 그림이죠. 이런 그림인데 우리 alt 어떻게 따라 흘러가? 여기서 이렇게 펌핑 시켰다가 요 구간에서 살짝 정체되어 있다. 왜냐? 비트가 너무나도 독주를 하니까 alt가 상대적으로 따라가지 못하는 건데, 비트가 만약에 상승세를 유지해주면서 상승 탄력이 조금만 꺾인다면, 조금만 둔화된다면 그 수급을 누가 가져가요? 바로바로 alt가 가져간다. 그리고 alt 역시 지금 12월 들어서 새롭게 채널을 써가고 있어요. 요 구간에서 다시 한번 가파른 상승을 위한 시도를 영차 영차 해주고 있는 만큼 지금 스테이터스, 우리 쓴트 역시 세력들이 아직 이탈하지 않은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다시 한번 가파른 상승이 가능하고 최소한 전 고점까지는 영차 영차 싸우면서 올려줄 가능성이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우리 여러분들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만약에 내가 물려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는 너무나도 고점이라서 가격 차이가 조금 크게 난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물을 조금 타시는 전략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렇게 단기 고점이 아니라 만약에 정말 장기적인 고점 22년이나 21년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지금 구간에서 반드시 평단가 조절해 주셔야 돼. 왜 조절해 주셔야 되냐면 여러분들 지금은요 2024년 한 달밖에 남지 않았어요. 지금 12월이고요. 한 달도 채 남지 않았는데 24년에 무슨 호재들이 있죠? 제가 입이 아프게 강조드리는 금리 인하, 그리고 반감기, 거기다가 미국 대통령 선거까지 있어요. 또 ETF 승인까지 기다리고 있다. 이런 대박 빅 호재들이 있는 게 2024년이고 이 기회를 놓치셔서는 안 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고점에 물려서 세워라 내워라, 나는 내 평단 올 때까지 기다릴래, 존버할래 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내 평단까지 왔어. 그래서 그냥 나는 뭐 똔똔으로 팔거나 아니면은 뭐 짤짤이 수익 먹고 팔거나 이러는 거 저는 의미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왜 의미가 없냐? 아니 남들은 이렇게 대박 기회가 왔을 때 100% 또는 뭐 1000% 이렇게 빵빵한 수익 챙겨가는데 나는 고작 짤짤이 수익 뭐 10% 남짓된 수익, 그 수익에 만족할 수 있겠냐는 말이죠. 절대 그러면 안 되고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조금 돈 욕심을 내셔야 되는 구간이에요. 왜냐면 2024년 들어가면은 정말 더 크게 올라갈 애들이 많은데 시기를 위해서 여러분들 시드 확보를 조금 해 놓으셔야 돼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고점에 물리신 여러분들은 반드시 정확한 가격 라인에서 물타기 조금 해주시고 본전 탈출 해주셔서 시드 빵빵하게 조금 채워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좋은 소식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가운데 단독 카타르 국부펀드 비트코인에 657조 투자한다. 이런 내용의 기사가 있습니다. 제가 말한 대로 흘러가죠. 돈이 물밀듯이 들어올 것이다 라고 했는데 어제도 신호탄이 쏴줬고 오늘도 돈이 들어왔다. 이렇게 추가적인 금액이 계속적으로 들어온다라고 한다면 우리 쓴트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alt들이 크게 크게 날아갈 것이다. 전 고점을 씹어먹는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래서 나는 지금 이 쓴트코인에 물려 있어요 하시는 분들, 가격 전략이 좀 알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는데요. 자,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매수 매도 대응 전략집입니다. 이 안에는 우리 여러분들 어디에서 매수, 물타기 해야 되고 어디에서 매도, 목표가를 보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모든 대응 전략이 써 있습니다. 단타 매수도 가능하다는 점 언급드리고요. 이 매수 매도 대응 최신 버전 우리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드릴 건데요. 어떻게 드리냐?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2488-3215번으로 구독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남겨주시는 분들께 100% 무료로 드리니까 꼭 이 매수 매도 대응 전략집 받아가셔서 더 이상 손해보지 마시고요. 꼭 수익 보고 나오시길 바랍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셔도 손해볼 일 전혀 없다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이름 너무 길죠? 그냥 간단하게 스테이 세 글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찰떡같이 알아듣고 보내드릴 테니까 세 글자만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이 쓴트코인만 하면 조금 심심할 수 있어서 제가 여기다 복수코인 하나 넣어놨다. 스테이터스 내가 물려있어서 이걸로 복수하고 싶다. 스테이터스는 요대로 따라하시고 새로운 뭔가 원해요 하시는 분들 요거 사시면 돼요. 이거는 대시세 초입 구간 공략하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큰 자릿수의 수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복수 코인까지 제가 이 대응 전략에 넣어놨으니까 이 복수 코인과 매수 매도 대응 전략 궁금하신 분들은 스테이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죠. 물린코인 상담해드리고 있는데요. 같은 전화번호 2488-3215번으로 코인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그 코인 손절해야 되는지 본전 탈출해야 되는지 물을 타야 되는지 디테일하게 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고민 있으신 부분 남겨주세요. 후원 유도나 금전 요구 없지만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제가 요거 하나만 바랄게요. 구독, 좋아요 해주신다면 저는 그 보답에 있어서 예쁘게 고민 해결도 해드리고요. 여러분들 계좌 팍 우상향 하게끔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를 향해서 한 걸음 내디딜 수 있게끔 이런 코인까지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앞으로도 제 영상 잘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지금 1% 정도 상승하고 있지만 윗꼬리가 달려서 조금 아쉬우시죠?
하지만 괜찮다. 이렇게 기회를 줄 때 우리는 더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다. 그 타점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스테이 이렇게 남겨주시는 분들께 정확하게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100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코인이겠죠. 최근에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을 따라서 알트코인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4%, 5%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짤짤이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 이룰 수 없고요. 경제적인 자유 절대 불가능합니다. 비트코인이 1%, 3% 올라갈 때요. 알트코인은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최근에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급등하는 코인들 역시 늘어나고 있습니다. 거래량 자체가 하락 추세를 벗어나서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들이 상당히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시점에서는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주셔야 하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면서 경제적인 자유까지 가져갈 수 있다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요. 컴퓨터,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 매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매수 매도 잘만 따라 하시고 타이밍만 기가 막히게 맞추신다면 이런 알트코인에서 크게 크게 먹는 거 절대 불가능한 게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타이밍이겠죠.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은 손해를 보고 어떤 사람은 수익을 봅니다. 그 말인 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매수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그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잘만 잡으면 우리는 쉽게 경제적인 자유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크게는 600%까지 가져가고요. 20%, 400%, 8% 이렇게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이 코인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 코인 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여러분. 빠진 종목들이 많아서 대시세 초입 구간에 위치했고 비트코인 역시 상방으로 방향을 틀려고 하는 그런 타이밍에서 여러분들이 이런 대시세 초입 구간에서 잘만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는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익 코인으로 챙겨가고 있고요. 매수 가격, 그 다음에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냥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죠. 010-2488-3215번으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면서 수익 만들어 드릴게요. 10월 3일에도 문자 주신 분들께 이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요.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습니다. 모스코인 22% 정도 빠르고 강하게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이 인증까지 해주셨는데요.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 010-2488-3215번으로 숫자 1번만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문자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코인으로 너무 많이 물려있고 지금 계좌 자체가 힘든 상황이다 하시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앞으로 복구해 나가는 그 과정이 중요한 거고요. 여러분들이 매수매도 타이밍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복구 그 이상의 수익 가능한 게 바로 코인이라는 점이에요. 이 코인의 장점을 여러분들이 살리셔서 지금 무너져 있는 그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 무조건 가져가시고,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공략 잘 하신다면, 제 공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큰 수익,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1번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이렇게 문자로 급등 코인 안내 드리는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